7월 19일 금요일 KB 모닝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요. 밤사이에 혹시 비 피해 입으신 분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전일 마감 시황과 오늘 전망입니다. 임정은 연구원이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 예고에 대형 반도체주의 약세가 두드러졌던 가운데 하락했습니다. 바이든 정부의 반도체 규제 검토 소식과 트럼프의 대만 관련 발언에 미증시에서 반도체주의 매물 출회가 심화되었던 상황으로 국내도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되면서 양시장 1%대 하락 출발했습니다. 이틀 연속 급락세를 보인 SK하이닉스의 낙폭이 두드러졌던 반면 삼성전자는 기관 매수세 유입에 상승 전환하면서 코스피 지수 하단을 지지했습니다. 또한 장중 2% 가까이 하락했던 코스닥은 2차 전지주 반등에 낙폭을 축소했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한국이 30조 원 규모의 체코 신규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에 원전주가 강세를 보였고, 이 가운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장중 17%대 급등했으나 한수원과 공급 및 시공계약 체결에 대해 구체적으로 확정된 바 없다는 해명 공시 후 하락 전환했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혼조세를 보인 가운데 대만 가권 지수와 일본 니케이 지수가 2% 내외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증시는 기술주의 투매가 다소 진정되면서 상승 출발했으나 대부분의 업종에 걸쳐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24만 3천 건으로 전주 대비 2만 명 증가했고 예상치도 상회하면서 고용시장의 둔화세를 시사했습니다. TSMC는 예상으로 또는 실적과 가이던스 상향에 소폭 상승했고 엔비디아는 TSMC 호실적에 반응하면서 2%대 반등했습니다. 한편 넷플릭스는 2분기 신규 가입자 수가 805만 명으로 예상을 크게 상회하면서 호실적을 기록했지만 시간 외에서는 보합 수준에 그쳤습니다. 중국 증시는 3중전회가 폐막한 가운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끌어올리면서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ECB의 금리 동결을 소화하는 가운데 반도체주들의 흐름이 엇갈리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단기간 가팔랐던 금리 하락에 따른 숨고르기가 진행됐고, 달러도 ECB의 9월 인하 기대에 힘이 실리면서 유로가 약세를 보였고 달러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가는 모멘텀이 제한된 가운데 전일 급등에 따른 숨고르기가 나타나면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기술주에 집중되었던 차익 실현 욕구가 업종 전반으로 확산되면서 S&P 500 지수 내 11개 업종 중 10개 업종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의 민주당 대선 후보 사퇴 가능성이 보도된 가운데 미국 대선 리스크와 반도체 악재 완화 여부에 주목해야겠습니다. TSMC 실적 결과 AI 칩에 대한 강한 수요가 확인된 점은 긍정적이지만 투자 심리가 여전히 위축되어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할 경우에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저희 자산배분 전략부에서 연속 자료를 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제 이어서 두 번째 자료입니다. 외환과 원자재를 담당하고 있는 오재영 연구원이 발표하겠습니다.
네, 트럼프 후보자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좀 금융시장에서 빠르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에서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영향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2016년에 트럼프가 깜짝 당선됐을 때는 금리 인상기였다면 지금은 9월부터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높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9월 금리 인하 전후로 해서 강달러 압력이 좀 완화될 거다라는 전망을 유지를 하겠습니다. 외환시장에서 어떤 정책들의 효과가 단순히 강달러, 약달러로 나뉘지 않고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데, 예를 들어 보호무역주의 같은 경우는 1년 차에는 약달러로 좀 작용을 했었고, 2, 3년 차에 미중무역 분쟁을 일으키면서 좀 강달러로 작용했던 점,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그 시기 경기나 통화정책 등 매크로 환경 변수에 따라서 좀 달러의 방향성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트럼프 당선이라고 그러면 보통 좀 강달러를 떠올리게 되는데 정말로 강달러였냐라고 보면 거의 4년간 박스권 내 등락이었습니다. 특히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게 트럼프 당선 이후 이제 취임 직전인 2016년 연말이 달러의 고점이었고 거의 2022년에 와서야 그 고점이 깨졌다라는 점을 보면 좀 강달러 변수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단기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2016년에 트럼프 당선 이후 달러가 2개월간 6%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 가능성, 그 변동성이 그보다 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약에 그 절반 수준 변동성을 감안하면 달러는 109에서 110, 달러원은 1410에서 1420원까지 변동성은 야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단기적인 변동성 요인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6월 27일 첫 TV 토론과 7월 13일 트럼프 첫 피격 사건으로 금융시장은 굉장히 좀 변동성을 반영을 하고 있는데 달러는 실제로는 105에서 103까지 좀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참고삼아 2016년과 2022년 사이의 달러 흐름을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달간은 달러가 6% 급등한 이후 1년간 달러가 11% 하락했고 이후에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을 하면서 10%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트럼프 후보가 당선한다면 일단은 이제 취임 이후 약달러를 강조를 하고 교역국에 대한 이제 환율과 무역 수지에 관한 압박을 하면서 좀 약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저희가 주목할 점은 장기적인 얘기인데 트럼프 후보자의 공약 중에서 10% 보편적 기본 관세 그리고 대중국 60% 관세 이행 공약을 실제로 언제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보면 이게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상승 경로보다는 보호무역주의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급속히 위축되면서 글로벌 경기가 좀 꺾였던 모습, 이게 달러 강세로 나왔는데 저희가 좀 힘겹게 글로벌 경기가 회복 사이클에 좀 계속해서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것들이 혹시 변수를 만들지 않을까, 이런 건 좀 장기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경우에 강달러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지난번 집권 시기에는 오히려 박스권에서 움직였었다고 하고요. 트럼프가 이번에는 만약에 당선되더라도 금리 인하 시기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약달러 정책을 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오재영 연구원의 의견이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퀀트 자료입니다. 미국의 중소형주 강세가 한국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김민규 연구원이 발표하겠습니다.
네, 최근 미국 시장에서 중소형주 강세가 단기간에 좀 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 하우스에서는 이 대형주 대비 소형주의 multiple이 여전히 좀 장기 추세를 하회하고 있는 만큼 순환매가 더 이어질 수 있는 환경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한국 역시 중소형주가 6월부터 대형주 대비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굉장히 싸다라는 말이겠죠. 근데 이제 미국이 중소형주 강세를 보이면서 최근 한국의 중소형주 약세가 좀 진정이 되고 있어서 이걸 보면은 이런 훈풍이 또 한국 중소형주에도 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커질 수 있는 환경이지만, 통계적으로 봤을 때 미국과 우리나라의 중소형주 연관성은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중소형주는 그러면 어떤 것에 영향을 받는가, 이거를 그림의 차이로 보여드리면은 삼성전자의 수익률에 영향을 받습니다. 결국에 미국이 직접 영향을 준다라기보다 이 반도체 주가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영향을 준다라는 거고요. 이 왼쪽이 미국 중소형주와 우리나라 중소형주, 오른쪽이 한국 삼성전자와 중소형주의 관계입니다. UMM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사실 원인과 결과라기보다는 동시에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중소형주 방향성을 분석할 때는 중소형주만 볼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를 같이 보는 게 더 도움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저는 그럼 앞으로 중소형주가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이 실적 시즌이라는 점에서 한번 힌트를 얻어보았습니다. 지난 1분기도 그렇고 2분기도 그렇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모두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 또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 당시 주가 흐름이 어땠는가를 한번 복기를 해보면 삼성전자 실적 발표 전까지 두 종목 모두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 하이닉스 발표 전까지 대략 한 20일 정도의 공백이 있었는데요. 그 기간 두 종목 모두 잠시 조정을 받았었고 하이닉스가 발표한 이후로는 삼성전자는 잠깐 쉬었다가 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이 시기 때 중소형주의 대형주 대비 성과도 삼성전자의 흐름에 따라서 약세, 강세, 강세 이렇게 차례대로 나타났었습니다. 지금도 1분기 실적 시즌과 굉장히 비슷하게 삼성전자 실적 발표 전까지는 전자, 하이닉스 둘 다 강세, 그리고 중소형주 약세로 흘러왔었고, 그리고 실적 이후로는 이 중소형주 약세도 좀 다소 진정이 되고 있는 모습이라서 사실 1분기와 같은 모습이 하이닉스 실적 발표 이후에도 나타날지 100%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번에도 그런 비슷한 흐름이다라고 가정하면은 이 중소형주의 단기 반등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어떤 중소형주를 좀 관심 있게 볼까 두 가지 컨셉으로 한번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하반기 전망에서 테마로 잡고 있었던 이 실적은 이미 올라온 상태의 저퍼주들, 그리고 두 번째가 turnaround 중소형주들입니다. turnaround라고 하면은 1분기까지 매출이 안 좋았지만 2분기부터 그게 돌아서는 것들이고요. 자세한 종목 리스트는 저희 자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미국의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한국 중소형주에 대한 어떤 관심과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실증적으로 보면 미국 중소형주와 한국의 중소형주 간의 상관관계는 높지 않았다. 오히려 삼성전자와의 상관관계가 높았다고 하는 의견이었고요. 종목 피킹하신 거 보니까 주로 뭐 시멘트 종목들, 또 음식료, 뭐 보험주 중에서 중소형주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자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분석 순서입니다. 첫 번째 순서는 대한항공입니다. 강성진 연구원이 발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송 담당 강성진입니다. 대한항공에 대한 업데이트 리포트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32,000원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이번 2분기 영업이익은 4,028억 원, 연결 기준으로 4,028억 원 나올 거로 보여져서 시장 컨센서스 저희 전망치 다 하회할 것 같고요. 대한항공은 실적 발표 시에 별도 기준으로 일단 발표를 합니다. 별도 기준 영업이익도 저희의 기존 전망을 하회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는 투자 포인트들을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항공 화물 운임이 좀 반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간의 트렌드와는 달리 유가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반등을 하기 때문에 화물 사업의 수익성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 항공 화물과 연계되어 있는 해상 운임은 이미 빠르게 많이 올라가 있는 홍해 사태 영향으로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가 볼 때는 이런 두 개의 종류의 화물의 그 선도 지표가 되는 미국의 재고순환 사이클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물량 증가가 유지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각에서는 8월부터 시작되는 미국의 중국에 대한 관세 인상으로 인해서 물량이 미리 나온 거 아니냐, 그래서 하반기에 물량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전망도 있지만, 미국의 소매업체들은 올해 하반기에 컨테이너 물동량에 대한 전망치를 월별로 지금 상향 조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한편으로 저희가 영업이익 전망치 2분기에 대해서 하향 조정을 한 거는 최근에 이제 외국 항공사들의 그 인천공항 취항이 빠르게 증가를 하면서 이제 거의 예전과 코로나 전과 다름없는 정도의 운항 편수가 돌아오게 되면서 그간에 좀 나타나지 않았던 2분기의 비수기성, 이 계절성이 나타난 결과 1분기 대비해서 2분기 실적이 좀 저조한 여객 부분에서 그런 부분이 나타났기 때문이고, 계절성이 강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3분기는 다시 또 강한 업황을 보여줄 거로 보고 있어서 연간으로는 이익 전망치에 대한 조정 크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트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한항공의 2분기 실적이 다소 부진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화물 사업의 turnaround나 2분기의 여객 업황 부진이 계절성에 불과했었다라는 점, 또 하반기에는 아시아나항공 인수가 확정되어 있다는 점 등을 감안하면 여전히 메리트가 있다는 강성진 연구원의 의견이었습니다. 다음은 한전기술과 관련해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정혜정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틸리티 담당 정혜정입니다. 한전기술 관련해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한전기술의 주가는 전일 장중 28%까지 상승했다가 장 마감 시에는 82,000원으로 전일 대비 7.05% 상승하는 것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가 상승의 가장 큰 원인은 어제 발표된 체코 정부의 신규 원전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수원이 선정된 것에 따른 것이었고요. 이번에 수주한 체코 원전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1기가와트 규모의 원전 2기를 먼저 건설을 하고 추가로 체코 정부가 2기를 추가로 건설할 것이라고 결정할 경우 우선 협상권을 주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한수원이 수주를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에는 가격 경쟁력과 계획된 기간에 맞춰서 건설하는 공기 관리 능력이 가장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최종 계약은 체코 정부와의 협상을 거쳐 내년 3월 중에 최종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고 공사 시작은 2029년, 36년에 상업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발표된 체코 원전 수주가 한전 기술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은 체코에서 발표한 원전 2개 건설에 대한 총 사업비는 24조 원 수준이지만 정확한 사업비는 추가 협상에서 결정될 예정이고요. 다만 이제 과거의 한전 기술의 수주 내역에서 유추를 해보면은 이제 지난 UAE 원전이나 국내 신한울 3, 4, 5기 원전의 설계 수주 규모를 감안했을 때 체코 원전 같은 경우도 설계 관련된 프로젝트는 기당 약 3천억 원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체코 원전 수주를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한전기술에 있어서 단순 수주 잔고 증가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원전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트랙 레코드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UAE, 중동에 이어서 이번에 그 체코 원전 수주 성공으로 신규 원전 건설 발주가 많이 나오고 있는 유럽 지역에서도 수출 기록이 생기면서 폴란드나 튀르키예, 영국, 네덜란드 같은 곳에서 경쟁 입찰이 나올 경우 이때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제 우리나라 컨소시엄이 체코 원전의 우선협상 대상자에 선정되면서 관련주들의 주가 움직임이 컸는데요. 그중에서 한전기술에 대한 정혜정 연구원의 코멘트였습니다. 과거에 2017년에 우리나라가 영국 원전의 우선협상 대상자가 되었던 적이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최종 수주에는 실패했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결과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음은 YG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이선아 연구원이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엔터테인먼트 담당 이선아입니다. YG엔터테인먼트의 목표 주가를 기존 6만 원에서 4만 8천 원으로 20% 하향 조정하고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합니다. 2024년은 캐시 카우 역할을 하던 블랙핑크 활동이 부재한 가운데 신규 IP인 베이비몬스터에 대한 투자성 경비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다만 연말로 갈수록 블랙핑크 완전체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확산되고 투애니원 등 기존 IP와 협업 가능성이 가시화되면서 주가는 상승 모멘텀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YG엔터테인먼트의 2분기 실적은 영업 적자 43억 원을 예상하는데요. 1분기에 이어 2분기도 적자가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베이비몬스터의 미니 1집은 63만 장 판매되면서 아일릿과 비슷하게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지만 블랙핑크의 전속계약 관련 무형자산 상각비가 증가하고 신규 IP에 대한 투자성 경비 지출이 늘어남에 따라 영업이익은 시장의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2024년은 신규 IP의 retention을 높이는 데 집중함에 따라 펀더멘털 훼손이 불가피할 예정인데요. 기존 캐시 카우 역할을 하던 블랙핑크의 완전체 활동은 부재한 가운데 멤버 개별 전속계약에 따른 무형자산 상각비 부담이 증가했습니다. 블랙핑크의 뒤를 이을 트레저는 공연에 대한 수익 기여도가 확대되고 있지만 공연 지역이나 모객 규모의 scale-up을 통해 글로벌 팬덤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음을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주가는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지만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투애니원이 YG엔터테인먼트와 공식 회동을 가지고 완전체 컴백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고 연말로 갈수록 블랙핑크 완전체 컴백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주가 상승의 트리거가 발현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입니다.
YG 엔터테인먼트의 주가가 올해 들어서 지속적으로 하락해 왔는데요. 2분기 실적 역시 컨센서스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연말로 갈수록 블랙핑크 완전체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고요. 2NE1 등 기존 IP와의 협업 가능성이 가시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투자 의견은 기존의 매수를 유지한다는 이선아 연구원의 의견이었습니다. 다음은 미국 주식입니다. 유중호 연구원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국 기업 분석 담당 유중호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분기 실적 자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번 분기에 연초에 발생한 해킹으로 인한 비용이 예상보다 높아졌음에도 옵텀 사업을 중심으로 한 매출 성장이 나타나면서 연간 가이던스를 기존대로 유지했습니다. 또한 연초부터 도입한 AI 기술들로 인한 마진 개선, 즉 효율성 증대 효과가 올해 연말부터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의료 컨설팅, 의약품 보급 관리, 그리고 이 밖에 보험업도 영위하면서 다각화된 사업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점유율과 무엇보다 ROE가 상승하는 점 같은 걸 좀 고려했을 때 저희는 장기적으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최근 실적을 보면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손해율 같은 경우에도 85.1%로 좀 증가세가 나타났지만 회사의 예상 범위 안에 있는 것으로도 언급했고요. 또한 보험 가입자 수도 증가세가 나타났고 옵텀 사업도 성장세가 나타났습니다. 올해 가이던스를 보면은 매출액은 최대 4,030억 달러, 그리고 조정 EPS는 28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올해 연초 사이버 공격으로 인한 피해액을 일단 기존 대비해서 좀 상향했는데요. 예상보다 피해액이 높지만 매출 성장으로 이를 좀 메꿀 것으로 보입니다. AI 기술 도입으로 인한 효과는 사실 단연간 수십억 달러 비용 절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언급했는데, 실제로 사례를 보면은 옵텀 RX 사업에서 일단 고객 등록 시간을 약 9%가량 단축하면서 비용과 시간 절약이 좀 있었던 것으로 언급했습니다. Valuation을 좀 보면은 UNH의 자기 자본 이익률 같은 경우는 25.6%로 S&P 500 20% 대비해서 가장 높은 수준을 좀 유지하고 있고요. 이 밖에 PB 추세를 감안할 시에는 저희 절대적 수준의 주가 상승 여력은 높아졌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 밖에 이제 그 장기 이익 성장성이나 PE multiple 이런 걸 감안할 시에는 저희는 UNH의 안정적인 낮은 변동성과 안정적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2분기 매출액과 이익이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는데요. 손해율도 예상 범위 안에서 유지가 되었었다고 합니다. 비용 증가에도 불구하고 연간 가이던스를 기존대로 유지를 했는데요. 향후에는 낮은 변동성과 안정적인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는 유중호 연구원의 의견이었습니다. 이것으로 7월 19일 금요일 KB 모닝 라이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